정부가 소상공인의 매출 회복을 돕겠다며 민생회복 소비쿠폰 제도를 시행하고 있는데요. 하지만 사용 조건을 충족한 마트가 사용처에서 누락되는 일이 있어 업주들의 민원이 빗발치고 있습니다. 양휴창 기자입니다.
광주 남구의 한 마트입니다. 계산대 직원이 손님이 가져온 생필품과 음식 등을 박스에 가득 채웁니다. 박스 한 개로 부족하자 다른 박스를 꺼내 또 집어넣습니다. 하지만 민생회복 소비 쿠폰으로 결제하려다 안 된다고 하자 사려던 물건을 그대로 놔둔 채 나가버립니다.
오늘 같은 경우도 십삼만 원 이상 저 포스기에 찍은 것이 십삼만 원이 넘었어요. 근데 소비 쿠폰이 안 되니까 그냥 가셔버렸어요. 그게 너무 아깝죠.
해당 마트는 소비 쿠폰 사용 가능한 조건을 갖췄지만 사용처에서 누락됐습니다. 소비 쿠폰 사용처는 연매출 삼십억 원 이하의 매장이거나 대형마트 등 제한업종이 아니면 가능합니다. 하지만 이 가게의 과세표준증명서 서류를 봐도 연매출은 삼십억 원이 채 되지 않습니다. 소비 쿠폰으로 직접 계산해봤습니다. 하지만 화면에는 특정 가맹점 사용 불가 카드라고 나옵니다. 지금까지 사용처 누락에 대한 이의 신청은 북구 예순세 건, 광산구 마흔아홉 건 등 광주시에만 이백이십이 건. 이 중 사용처로 다시 등록된 업체는 예순여덟 곳에 달하고 나머지 업체도 심사 중인 곳이 많습니다.
그래서 이제 별도로 구청에서 이의 신청을 받아서 계속 행안부로 삼십억 초과가 아니라는 거가 증명이 될 수 있도록 이제 이의 신청을 하는 부분들이 좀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으로.
누군가는 지원받고 누군가는 이유 없이 빠진 상황. 제외된 업주들은 그저 답답한 마음뿐입니다. KBC 양휴창입니다.